드넓은 길을 스스로 가니 그 크기는 바다를 이루고 평화 중에 수신 제각 지국보다 더한 평화는 없다. 해평 한양원 회장님은 지전 한병관 선생과 박봉임 여사의 슬하에서 이남 일녀 중 차남으로 전라남도 구례에서 출생하셨습니다. 호양학교의 후신인 광희보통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였으나 가정 형편이 어려워 상급학교에 진학하지 못하고 서당에서 한학을 수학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십오 세 무렵 구례 지역을 순행하던 갱정유도 포덕사들의 포덕에 감화되어 가족 모두가 갱정유도에 입도하셨습니다. 이십 대 중반 갱정유도 이 세 교주이신 김갑조 개도성사의 지도로 십오 일간의 첫 번째 수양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 한양원 회장님은 일생의 진로를 결정하는 큰 가르침을 얻게 됩니다.
이러고 천지부모님이 선호하시고 선생님께서 하도 우리 집에다가 수련당을 낸다 놓고 수련을 보내서 수련한 것이 어떻게 해서 아 첫 번에 들어가서 딱 본 것이 선 부흥경에 유천하사는 불고가사다. 천하사를 하려면 가사를 불고를 해라.
한양원 회장님은 십오 세에 입도를 하신 이후 평생을 민족종교인 갱정유도의 가르침에 따라 종신하셨으며 갱정유도의 총무와 도무원장 그리고 도정을 역임하시면서 도덕사업에 공헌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상경한 한양원 회장님은 사회 각 분야의 고명한 어른들을 찾아뵙고 가르침을 받으셨으며 여러 종교인들과 교류하면서 민족운동과 정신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특히 성균관대학교 초대 총장이셨던 심산 김창숙 선생의 비서로 활동하시면서 선비의 지조와 신념에 대한 가르침을 받으셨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마지막 생존 국무위원이셨던 백강 조경한 선생을 가까이 모시면서 민족정기와 독립정신에 관해 큰 영향을 받으셨습니다. 한양원 회장님은 우리나라의 민족종교가 일제의 왜곡과 탄압 그리고 우리 정부의 무관심으로 인해 사교, 유사종교, 사이비 종교라고 잘못 이해되어 오던 것을 바로잡고 민족종교들 간의 화합과 친선을 이루기 위해 천구백팔십오 년 한국민족종교협의회를 창립하셨습니다.
민족 종교 내에는 교세가 큰 종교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또 유능한 인사가 얼마든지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시고 대사에 부족하고 불민한 저에게 이 거대한 자리를 맡겨주신 데 대해서 이 막중한 자리를 어떻게 감당해야 할 것인가를 오히려 걱정이 앞섭니다. 그러나 이왕 걸어주신 멍에니 제 있는 정성을 다해서 일해보려고 다짐을 합니다.
이후 삼십여 년 동안 한국민족종교협의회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민족종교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사회적 위상을 제고함은 물론 회원 교단 모두가 정부로부터 공인받은 종교단체가 되게 하심으로써 그동안의 한을 씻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민족종교협의회를 기독교, 불교, 원불교, 유교, 천도교, 천주교와 함께 한국의 칠 대 종단의 일원으로 자리매김하게 하셨고 우리 사회의 화합과 평화의 종교문화를 이룩하는 데 중심적 역할을 하셨습니다. 평소 이 세상에 종교가 존재하는 이유는 상생과 평화를 만들기 위함이라고 강조하신 한양원 회장님은 상생과 평화의 세상을 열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겨레어를 되살려야 하며 분단된 조국의 평화적인 통일도 그 바탕 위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역설하셨습니다.
우리 문화, 우리 역사, 우리 이념을 되살려놓지 아니하고 세계 중심 민족, 세계 중심 국가가 될 수 없기에 하루빨리 우리 역사, 우리 문화, 우리 이념을 우리 자리에다가 갖다 되돌려 놓자고 하는 것이 결의를 살리기 운동입니다. 만약 이것을 살려놓지 아니한 상태에서 육자회담, 사자회담 해가지고 외국이, 외국 사상, 외국 이념, 외국 역사가 통일을 시켜놓으면 우리나라는 돌아볼 수 없는 다시 식민지 국가가 되고 맙니다. 반드시 우리 역사, 우리 문화, 우리 이념을 살려서 통일을 만들고 세계 중심 지도국가가 되기로 갖고 나갑시다.
특히 한양원 회장님은 우리 겨레의 동질성을 확인하는 것으로부터 자주적이고 평화적인 통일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신념으로 개천절을 남북 공동으로 개최하는 등 통일운동에도 열정을 기울이셨습니다.
우리는 한 핏줄이고 단군의 자손인 한 결례입니다. 외세가 우리를 갈라놓았어도 이렇게 우리는 서로 만나 하나가 되고 우리의 뿌리 원시조 단군을 찾아 이 자리에 함께 우뚝 서 있습니다.
한양원 회장님은 상생과 평화에 대한 필생의 신념과 철학을 인류 상생 평화선언에 담아 온 인류 앞에 힘주어 외치셨습니다.
하나, 우리는 대립과 갈등의 상극사회를 청산하고 화해와 공존의 상생사회를 이루어 간다. 하나, 우리는 자연과 인간이 유기적인 생명체임을 자각하고 천지인 조화의 세상을 만들어 간다. 하나, 우리는 어떤 명분이라도 전쟁을 반대하며 비폭력적이고 이타적인 평화운동을 통해 기어코 인류 사회의 연대운동을 강화해 나간다. 하나, 우리는 학교와 가정이 상생과 평화의 공동체 사회를 구현하는 교육의 장이 되도록 협력한다. 이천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민족 종교인 일동이 만천하의 세계 칠십억 인구에게 이 선언을 고합니다.
한양원 회장님은 상생과 평화의 세상을 이룩하기 위해서는 인성과 예절을 익힌 도덕군자가 나와야 한다면서 전통 서당 문화를 진흥하는 일에 만년의 열과 성을 다하셨습니다.
이 지구상에 돈으로 물질이 풍부한 것만큼, 더 풍부한 것, 발전한 것만큼 세상은 자꾸 어두워진다고. 근데 정신문화로 확실히 이걸 밝혀놓을 사람이 도덕군자가 나와야 되겠다. 안 나오면 세상에 점점 자꾸 다 어두워져 보니까, 어두워지니까 이거 밝은 세상을 만들 도덕군자가 꼭 나오기는 나와야겠다. 그런 생각 이제 느껴야 돼요. 이제 열다섯 살 됐으니까. 그래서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럼 누군 또, 또 만들 사람을 다른 사람이 할 거야? 내가 해야 되겠다. 그 도덕군자 되라는 거예요, 그거예요, 이제. 내가 해야 되고. 다른 사람한테 미룰 거야, 아니라 내가 해야 되겠다.
누구보다 우리나라를 사랑하셨고 우리의 역사를 자랑스러워하셨으며 우리의 전통문화를 아끼셨던 한양원 회장님.
온 인류의 상생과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 종교가 그 역할을 다해야 한다고 항상 힘주어 말씀하시며 실천하셨던 해평 한양원 회장님의 빈자리가 너무 큽니다.